오월 십일일 지금 여섯 시 이십 분 다 돼가고 벌써 날이 꽤나 밝아지고 있습니다. 점점점 하루가 점점 길어지고 있어서 날이 일찍 오네요. 오늘은 로그리뉴까지 갈 거고, 로그리뉴에 도나티브하는 기부제로 운영되는 수도원이 있다고 해서 거기에 강아지도, 어, 강아지도 머물 수 있다고 해서 어떨지 모르겠지만 우선 가서 거기에 가서 확인해볼까 합니다. 어, 기부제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몰릴 것 같아서 조금 일찍 서둘러서 가보려고 해요. 출발!
출발. 지금 시간 여섯 시 이십오 분.
응.
응, 큰 사람.
<laughs> 아, 뒤에 엄청 이쁘다, 엄마 아빠 봐봐. 마트에서 산 오이를 먹으면서 길을 가봅니다.
이런 거보다 훨씬 클 것 같은데.
음.
자, 개인이 달팽이.
힘내라 힘!
아휴, 힘들어요.
오늘은 도로길이 진짜 많네요. 계속 숲속을 좀 걷다 보면은 영 차 다니는 도로가 나오고 걷다 보면 나오고 하고 있어요. 아침이라서 다행히 차가 많지는 않아요. 비아나 도착. 오늘 이십 킬로미터 거리에 총 두, 첫 번째 마을, 두 번째 마을을 가야 하는데 첫 번째 마을에 십 킬로미터를 걸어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에 가서 아침을 먹고 그리고 다시 길을 걸을까 생각 중이에요. 갑시다. 비아나라는 동네를, 여기가 아마도 올드타운인 것 같네요. 여기가. 오늘 카페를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엄마 갔다 와서
길이
찍었어? 이라.
푸짐한 아침입니다, 오늘은. 아,
아, 스콘이야? 뭐야 이거?
콘이라.
깨봐라. 할머니한테 턱 꼬이고 있어도 안 줄 건데?
<laughs>
응.
아빠. 아, 해가 잘 들어서 좋네, 여기.
아침을 먹고 드디어 이십 킬로미터를 향해서 출발.
응.
다리가 조금 아픕니다.
아침, <laughs> 응.
금색 다리가 알 수 있습니다.
아침 먹으니까 힘은 좀 나? Buen camino. <laughs> 우리가 계속 나바라를 걷다가 이제 리오하로 도시를 이동하고 있습니다. 한 나바라를 걷는데 오 일 정도를 썼네요. 깨발! Logroño 도착.
얼마나 남았어 이제?
그래서 한 이십 분 더 가야 돼.
이십 분 더 가야 돼?
어.
시내가 보이고 사람 이거 완전히 <laughs> 미치는 거 아니야?
<laughs>
농장이구나. 말농장 비슷한 거.
주말 농장 같은 건
그런가 보다. 주말 농장이네, 진짜 집집마다.
로그로뇨에 왔어요.
한번 더 힘내요. 갑시다. 아, 오니까 하늘이 또 개네.
로그로뇨 보니까 몸이 더 올라오해집니다.
<laughs> 아, 정말. 산티아고 포스트. 와, 이미 사람들 엄청 많다. 알베르게. 가자.
노숙자처럼 기다려요. 순서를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 무슨 알베르게지? 수녀원에 사는 건가?
어, 수녀원.
수녀원에 사는 알베르게에 들어가기 위해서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괴롭혀.
우리는 깨발이와 함께 할 수 있는 숙소를 찾았습니다. 숙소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깨끗하게 씻고 사람 나온 몰골로 중식당을 가고 있습니다.
점심을 맛있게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자, 깨발이와
처음으로 중국집이지.
그치.
처음으로 중국집 왔는데 오늘 여기서 배부르게 먹고 저녁에는 핀초를 먹는 데입니다. 이 동네는 핀초가 유명하답니다.
여기 동네가 어디신데요? <laughs> 어딘가요?
로, 로, 로그루뇨.
맞아. 로그로뇨.
로그로뇨.
로그루뇨.
응, 로그로뇨.
네, 백 점입니다. 좋겠어요. 음, 음, 바로 이 맛이야?
아, 이 맛이지.
아, 중국 집에 왔으니까 또 칭따오 마시는 거야?
에이, 맥주는 스페인 맥주지, 아빠. 에이.
볶음밥이에요.
행복해요?
네, 행복해요.
짠.
짠! 핀초바에 왔습니다.
그러게, 산세랑 또 다른 핀초바네요.
어, 맞아, 맞아. 산세는 진짜 너하고 분위기가 참 틀렸는데, 그치?
응. 오, 맛있어 보이는데 충분한데?
이렇게 또 나오네. 어. 어?
양이 충분한데?
어, 이거.
짜라라란 짜라라란 짜라라란.
어, 누구세요?
<laughs> 그 당시 사람들 보면서 배웠어? 자, 세 번째 핀초바에 왔습니다.
야, 빵 좀 달라 그래, 사람아.
어?
빵.
자, 건배.
<laughs> 짠.
Cheers.
치얼. <laughs> 귀여워. 여유로운 아침 어떠신가요?
아, 좋아요. 피곤이 확 날아가고 붓기가, 손에 붓기가 싹 빠졌어요.
조금 부으면 그냥 바짝 난리치고, 조금 빠지면 또 바짝 난리치고, 아이고, 나 참.
이런 말은 한상섭 씨가 할 이야기가 아닌 것 같아요.
이거라고 바닥도 이렇게 포도랑 포도잎이야. 처음으로 깨발이와 함께 레스토랑에 들어와가지고 앉아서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깨발이는
즐겁게 일하네.
아, 대성당이 너무 예쁘네. 와, 이 스페인이나 이탈리아에는 이렇게 두오모
헬라데리양.
맛있어요.
<laughs> 깨발이.
이것도 찍어줘.
나야 카밀라.